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아반티스 한번 잡아드릴 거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이탈한 흔적이 없이 N자 반등으로 이 차 펌핑을 보여줄 겁니다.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아반티스 이 정확한 이 차 폭등, 이 정확한 폭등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저번 시간에 아반티스 같은 경우는 제가 상장되기 전에 들고 왔습니다. 자, 요때 보시면 아반티스 같은 경우는 업비트 그리고 빗썸의 상장을 보여줄 거다. 우리가 상장핑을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유튜브 최초로 상장되기 전에 이 정확한 상장핑 가격대를 최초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차트를 보시면 정확히 저점부터 고점까지 육십일 퍼센트의 대펌핑이 나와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해당 구간까지 정확히 있죠. 이 단기적으로 이 수익을 보신 분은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타 유튜브랑 다르게 제 영상은 항상 이 정확한 시간, 정확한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이 매매하실 때 더 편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아반티스 이 정확한 이 차 폭등, 이 정확한 폭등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릴 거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삼오공 사구팔공 아반이라고 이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해당 두 가지만 깔끔하게 이 문자로 넣어드릴 거고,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문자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바로바로 넣어드릴 거니까 꼭 아반이라고 남겨주셔야지만 해당 두 가지 이 프로그램 이 코딩 값이 알아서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해당 내용 체크해 주세요. 자, 쉽게 생각하시면 이 저번 시간이랑 똑같이 이 확실한 시간, 확실한 가격대까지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 그리고 휴대폰 확인 잘해 주시기 바라겠고, 당연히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절 처음 보신 분은 직접 받아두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해당 조로코인 이 급등 코인도 함께 알려드릴 거고, 긴말하지 않고 해당 코인 이 상승 모멘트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더스캠이라고 다들 아실 겁니다. 네이버 또는 구글에다가 이더스캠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자, 쉽게 생각하시면 고래들 그리고 세력들의 이 코인 지갑을 이 추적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매집량을 체크하기 위해 이 자주 이 사용했던 이 사이트 중 하나입니다. 자, 제가 밤새면서 최근에 이더스캠을 찾아본 결과 정말 수상한 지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자, 해당 지갑이고 보다시피 어마무시하게 이 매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종목 이름은 일단 제가 블럭 처리를 했지만 조그만 힌트만 드리자면 이미 업비트 그리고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고, 누가 매집했을까 이 이름을 봤는데 아서이지가 지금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몇 천만 개에서 몇 억 개 요렇게 매집을 한 게 아니고 보다시피 칠십칠조 개 어마무시하게 이 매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개미들한테 이 추적을 안 당하려고 보다시피 이 지갑 주소 또한 지금 쪼개면서 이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까지도 이 매집을 보여주고 있으며 다음 주에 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코인은 저도 함께 이 매매를 진행할 거고, 지금 보시면 업비트에 약 사천육백만 원 지금 코인 보유하고 있고 현금 약 삼십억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저도 이 삼십억을 몰빵을 할 거고, 타 유튜브랑 다르게 저는 실질적으로 제 계좌를 다 깔끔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발 이 코인 계좌 공개도 못하는 유튜브 말 절대적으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삼십억을 몰빵을 할 거고, 해당 조로코인 이 이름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삼오공 사구팔공 졸업 해봤자는 마음으로 졸업이라고 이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해당 두 가지 깔끔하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매지량을 보시면 다음 주에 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자 남겨주셨다면 적어도 다음 날까지 쿠팡 로켓 배송 마냥 빠르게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휴대폰 확인 그리고 문자 확인 잘해주세요. 쉽게 생각하시면 해당 사진, 이 원본 사진을 그대로 넣어드릴 거고, 이 블럭 처리가 안 된 이 사진을 넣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더스캠을 통해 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 이 찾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